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제가 오늘 이야기해볼 내용은 이제 발롱도르 리워즈 해가지고 이벤트 있는데 그 옆에 보시면은 십일월 이벤트에서 수령 가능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이제 발롱도르 보상이죠. 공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일월에 추가되는 이벤트에 참여하실 경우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보너스 보상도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. 이제 십일월에 추가될 이벤트를 기대해달라고 나와 있는데 이제 곧 있으면은 십일월 달에 끝이 납니다. 그래가지고 아마 이번 주? 이제 이번 주에 나올 것 같죠? 그 내용이. 또 마침 이번 주에 또 대규모 업데이트를 할 것 같으니까 아마 이때 한 번에 같이 할 것 같은데, 이날 이제 또 보너스 보상으로 이제 백이십사에서 백삼십이 선수를 준다고 합니다. 준다고 나와 있고, 이제 발롱도르 리워드 보-, 보너스 보상은 어, 십일월에 추가될 이벤트에 참여하신 이후부터 수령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벤트가 나오고 나서 그 이벤트를 참여를 해야 이제 또 보너스 보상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위에 거는 어, 참가 보상이고 또 아래 거는 보너스 보상입니다. 보시면은 네, 여기 보너스 보상 나와있죠. 보너스 보상은 이제 한 장으로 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보상을 받으려면은 십일월에 추가되는 이벤트를 참여한 이후부터 이제 또 보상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